스마트한 투자자들의 유일무이 본방사수 프로그램 본격 시청자 참여 주식 토크쇼 주식이 머니의 서경석입니다. 시작할 때는 욕심 안 부리고 소소하게 해야지 수익으로만 재투자할 거야 했지만 어느새 수익은커녕 연이은 물타기로 순식간에 주식 투자액이 몇 배에서 몇십 배까지 뛰는 개미들. 아우, 나는 주식하면 안 되는 사람인가? 주식이랑 나랑 안 맞나? 결국 이런 결론을 내리죠. 하지만 다들 아실 겁니다. 공부하는 개미들만이 주식 계좌에 들어오는 빨간불을 볼 수 있다는 거. 주식 건강하게 잘해보고 싶으시면 주식이 머니와의 동행이 답입니다. 주식 왜 해야 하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제대로 알려드립니다. 여러분의 주식 투자 감각, 주식이 머니와 함께 하신다면
Up, up, up! 이 사람이 상처받았을 때 이 사람이 막을 수 있는 전략정, 전략정이라 불러주세요.
저는 주식의 큰 그림을 보고 싶은데 설계과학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전략적인 아주 스마트한 포트폴리오를 작성하신다면은 주식은 필승입니다. 필승.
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것이 힘입니다. 주식이 무엇이고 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주식 일타 강사 홍주원 소장이 핵심만 쏙쏙 짚어드립니다. 주식이
머니!
시장의 상승세 하락세와 상관없이 분산 투자가 중요하다는 거 우리 개미들도 아는 내용이죠. 홍주원 소장도 분산 투자를 여러 번 강조했었는데요. 자, 그런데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. 얼마나 담아야 적당한 건지.
우선은 먼저 좀 질문을 드릴게요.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분산 투자, 즉 몇 개의 종목에 투자하고 계신지.
저는 초보기 때문에 지금 이제 계속 공부하는 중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하나를 먼저 투자를 했기 때문에 아직 분산 투자를 못 하고 있어요.
몰빵이네요.
몰빵이네.
몰빵이 아니라 조금 빵.
조금빵, 쪼물빵.
쪼몰빵.
한마디로 한 종목에 비중 조절을 해서 지금 투자를 하신 거네요.
네, 왜냐면 모르니까.
많이 들어가진 않고. 네.
비중조절.
저는 사실 <laughs> 7개 했는데, 예, 예.
7개나 했어요?
근데 비중이 좀 차이가 많이 나요. 하나는 좀 비중이 많이 들어가 있고,
네.
무겁고
나머지 6개는 좀 소소하게 이렇게 있고.
소소하게.
아니, 좋아요. 네. 네, 네, 네.
괜찮나요? 네네.
형은
네, 저는
하나 아닌가요?
10개.
10개.
네, 정확히 10개.
이야,
10개요?
예.
10개나 해요?
그러니까 10개 하는 게 아니라 한 종목을 너무 오래 갖고 있다 보니까요.
<laughs> 그 종목을 건드릴 수는 없고요. 네, 다른 것들을 이제 조금씩 늘리다 보니 본의 아닌 어떤 분산 투자가 됐습니다, 현재.
하나를 빼고.
아니 근데 일단은 먼저 좀 이야기 드릴 게 7개라는 개수와 10개라는 개수가 많은 건 아니에요. 네.
그래요?
제가 생각하는 초보자 관점에서의 적당한 개수는 한 6개에서 8개 정도.
사실 뭐 저 같은 경우도 뭐 여러분 분산 투자하고 싶어서 하고 싶지만 돈이 없고 아는 게 없잖아요. 얘기하는데 사람마다
죄송한데 지금 누구 흉내 낸 거예요?
네.
돼요.
태양?
네네네.
네, 앞으로 좀 그 부분은 자제해 주세요.
네. <laughs>
아, 안 비슷해요.
알겠습니다. 저도 성대모사를 분산 투자했어요.
아, 그러네요.
신규 투자예요,
그러네요.
네네네.
신규 투자.
네네네. 근데 6개에서 8개가 적당하다라고 하는데 제가 궁금한 거는 사람마다 투자하는 금액이 다 다른데 이게 적당하다고 할 수 있는 건가? 누구는 뭐 1억을 분산 투자할 수 있는 거고 누구는 뭐 1,000만 원을 분산 투자할 수 있는 건데
금액이 올라가더라도 분산 투자하는 개수가 달라지진 않습니다. 다만 종목이 달라질 수 있어요. 그 이유는 심리에서 오는 요인이 좀 클 수가 있고요. 다소 투자 금액이 올라가면은 조금 안정적인 종목으로 구성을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조금 소자본으로 하시는 분들은 우량주나 조금 안정적인 종목을 한두 종목으로 메인을 잡고 가시고, 그리고 그 이외에 바운더리에서 조금 중소형주를 공략하면 조금 좋을 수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런 공략을 할 때에는 여러분들이 내가 메인으로 조금 비중을 크게 둘 종목을 무엇을 가지고 갈지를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.
네.
예, 아까 그 각현아 씨가 그 종목이 하나 있다고 했는데 그 종목을 가장 먼저 점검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.
매일 점검하고 있거든요.
그렇다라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.
네. 에? 뭐라고요?
그 종목을 본인이 못 믿고 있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 전 매일마다 봐요.
네.
이제
그냥 그 재미로 살아요.
그러니까 주에 한 번씩 보시면 돼요.
그래서 외로워서 그래요.
네.
뭐 따로도 뭐 남자 얼굴 볼 일이 있나요?
네, 네,
그러니까 주식창이나 보는 거죠, 이렇게.
네네.
네.
그러니까
볼 게 없으니까.
그럼 아까 보니까 둘이 대화도 하던데요.
그러니까.
아, 주식이랑? 오, 오늘 왜 1% 떨어졌어? 이렇게
그러니까.
그렇죠.
대화도.
그러면 안 돼.
아, 안 돼요?
그러니까 안 돼.
2%에 그렇게 내 마음이 흔들릴 정도의 종목이라면 그 종목은 비중을 많이 넣어서는 안 되는 종목인
아, 그래요?
안 돼, 안 돼.
거예요.
아, 큰일 났네?
네.
헤어져.
아, 나 얘랑 못 헤어질 것 같은데.
그럼. 아니야, 헤어져. 오빠한테 허락도 안 받고 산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, 갑자기 옆에서 우리 오빠들이 그 진짜 여동생 남자친구 참견하듯이 지금 그런 분위기인데, 그 우리 홍 소장님이 중간중간 이 꿀팁을 굉장히 많이 알려주시는데 실전 투자 개미들을 위해서 분산 투자 제대로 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
네. 네네. 첫 번째로는 포트폴리오를 제대로 꾸려라라는 겁니다.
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 얘기를 계속 어디선가 많이 들었거든요.
예, 예.
네.
포트폴리오가 도대체 뭡니까 이게?
축구를 예를 들었을 때 이기려면 선수도 중요하겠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?
네.
전술이죠, 전술.
잔디밭.
전술.
네.
그렇죠.
그죠?
감독의 전략과 전술.
그렇죠.
네.
네, 네.
이 선수를 어디에 놓고 어떤 타이밍에 써야 될지 모른다면 아무리 좋은 선수를 가지고도 좋은 성적을 거두기가 어렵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럼요, 그럼요. 당연하죠.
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. 정말 좋은 종목들이 무수히도 많이 있어요. 하지만 그 종목들을 다 살 수는 없고 언제 어떻게 사야 되는지 알고 시기 적절하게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. 배당을 주면서도 주가 방어가 잘 되는 종목들 있죠. 우량주들. 그런 이제 골키퍼 같은 친구가 필요한 거고, 수비수 역할을 하는 경기 방어주가 좀 필요한 거고, 그리고 미드필더 역할을 하는 테마주들이 좀 필요한 거고, 공격수 역할을 하는 급등주라든가 기술주라든가 뭐 이런 종목들이 좀 필요한 거고, 그리고 이런 식으로 좀 골고루 나눠야 돼요.
야,
그걸 보고 우리가 포트폴리오라고 합니다. 네, 이해되시겠죠?
이제 알 것 같아. 네.
야, 근데 진짜 이런 전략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게 맞네요.
아, 그러니까요. 지금 말씀 듣고 나니까 제 포트폴리오 좀 다시 점검해 봐야 되겠다.
네.
그러니까.
이런 좀 정신이 번쩍 드는데요.
저는 지금 현재 상태는 이 정리가 불가능하고요.
아, 너무 오래돼서.
예, 요 텀을 좀 끝내고 다시 시작할 때는 우리 홍 소장님 말씀대로 이제 전략을 짜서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너무 많이 탔기 때문에.
그동안 헛투자했네요. 자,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거 한마디로 좀 우리 개미들을 위한 요약을 해주세요.
네, 알고 투자하고 계획적으로 투자하자. 네, 알아야 됩니다. 투자할 땐 잘 알아야 되고요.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.
이제 알겠네요. 저 오늘서부터 전략정, 전략정이라 불러주세요.
네? 아, 전략정이요?
예, 예. 제가 오늘 감독이 돼서 분산 투자라는 건 완전히 완전히 다른 분야.
네네.
이 사람이 상처받았을 때 이 사람이 막을 수 있는 완전히 다른 분야로 전략을 짜도록 하겠습니다.
전략정?
네.
저는 그렇다면 저는 주식의 큰 그림을 보고 싶은데 설계과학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설계 꽝이요? 아, 곽, 곽, 곽.
설계과학이요. 예.
<laughs> 네네네.
오늘 좋은데 들어가 볼까? 이렇게 설계하는 거죠.
저분은 좀 다른 설계하시.
그렇죠.
네.
저 친구들의 이야기에 너무 귀담지 말고.
아, 네네네.
예.
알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주식 투자에 대한 알매 확장을 돕는 주식이 머니, 투자자마다 포트폴리오는 다를 수밖에 없겠죠. 테마와 산업을 겹치지 않게 담아야 한다는 건 알겠는데 내 포트폴리오가 과연 잘 짠 건지 혹시 부족한 부분은 없는지 분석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럴 땐 우리만의 소통 공간에서 점검을 해보십시오. 카카오 채널톡에서 주식이 머니 검색 후에 친구 추가해 주십시오. 시간상 방송에서 모두 다룰 수 없는 홍주원 소장의 꿀팁과 조언들은 물론이고 정성호 씨 같은 주식 초보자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장중 시황 보실 수 있어요. 곽현아 씨처럼 주식 공부 좀 해봤다 하는 분들 종목 정보가 가장 궁금합니다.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주식에 대한 말 못할 고민과 궁금증까지 홍주원 소장이 직접 주식이 머니 채널톡에서 속 시원하게 풀어드립니다.